여기에 손흥민 경기를 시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당시 이피엘 국내 중계권을 가진 스포티비가 손흥민이 뛰는 토트넘 경기를 월 일만 원가량 돈을 내야 하는 스포티비 나우프라임에서만 중계하면서 국내의 본격적인 스포츠 오티티 구독 시대가 열렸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엠엘에스 중계권은 애플티비가 가지고 있습니다. 애플티비의 엠엘에스 시즌 패스권을 구매해야 시청할 수 있는데 이는 월 이만 이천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단 케이블 티비 스카이스포츠는 올해 삼월부터 엠엘에스 국내 방영권을 확보해 선데이 나잇 사커로 불리는 일요 프라임 매치업을 매주 한국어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는 시월 육일과 십삼일 엘에이에프씨 소속 손흥민의 경기를 국내에서 단독 중계한다며 보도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 엘에이에프씨를 포함한 엠엘에스 삼십여 경기를 매 시즌 중계하는 이 채널은 현재 한국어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를 볼 수 있는 유일한 티비 플랫폼입니다. 앞으로도 엘에이에프씨 중계는 물론 다양한 엠엘에스 경기와 하이라이트가 지속적으로 안방을 찾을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스카이스포츠가 집티비에서 나온다면 일단 시월 육일, 십삼일 경기는 시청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무료로 볼 수 있던 국내 프로야구도 작년부터 국내 오티티 티빙이 중계권을 따갔습니다. 기본 요금 구천오백 원 요금제를 이용하거나 오천오백 원 광고 요금제로 운영 중인 상황입니다. 여기에 손흥민 선수의 치명적인 약점이 노출되었다며 축구 커뮤니티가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영상 속 손흥민은 높은 곳에서 고소공포증을 호소하며 아래를 쳐다보지 않으려 하고 있고 같이 있던 구단 직원이 가까이 끌어내려고 씨름하는 모습이 웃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결국 아래를 쳐다봤고 밝게 웃으며 기념사진도 찍고 다른 선수들까지 놀리는 행복한 손흥민 선수의 모습입니다. 팬들은 치명적인 손흥민의 약점이 노출되었다. 엘에이에프씨 고등학교 수학여행 중이네, 행복해 보이네 소니, 너무 좋다 행복축구만 해라 소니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경기 후 라커룸에서 선수들이 승리의 기쁨을 누리며 상의 탈의를 한 선수들이 많이 눈에 띄는데 그중 손흥민 선수는 야무지게 상의 탈의를 하지 않은 모습이 팬들의 웃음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토종 한국인 소니, 상의 탈의는 안 되지 역시 한국인, 외국에서도 우리나라만 래쉬가드 입는 것처럼 소니가 저기서 상의 탈의 잘 안 하고 있는 거 너무 웃겨. 소니 사랑해 등의 반응을 보이며 화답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한국어 소셜미디어 채널은 손흥민 선수 영입 직후 몇 시간 만에 오십만 명의 신규 팔로워를 확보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아시아 전역에서 엠엘에스의 미디어 권리 가치가 최대 삼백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유니폼 예약 주문량은 기존의 칠 배로 급증했으며 손흥민 선수의 개인 스폰서사인 현대자동차의 경기장 네이밍 스폰서십 문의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대한항공이 유니폼 소매 스폰서십 협상에 착수했으며 엘에이에프씨는 신규 시즌권 예치금으로만 삼백오십만 달러 약 사십팔억 원의 수익을 확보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엘에이에프씨가 손흥민 선수 영입을 통해 최대 네 배까지 스폰서십 수익을 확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엘에이에 손흥민 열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손흥민이 출전하는 경기 티켓값이 폭등하고 손흥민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은 품절돼 찾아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십삼 일 현재 엘에이에프씨 온라인숍을 살펴보면 손흥민 이름이 새겨진 검은색 홈 유니폼은 가장 큰 삼 엑스엘 사이즈를 제외하고 전부 매진됐습니다. 한 장당 백구십오 달러 약 이십칠만 천 원에 달하는 유니폼 가격을 고려하면 뜨거운 반응인데요. 지난 칠 일 엘에이에프씨 입단과 동시에 공식 오프라인 매장은 손흥민 유니폼을 사려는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온라인몰은 손흥민이 입단한 지 나흘 만에 품절 사태를 맞았습니다. 국내에서도 구단 공식 온라인몰에서 구입이 가능한데 최근 일부 팬들이 유니폼을 직구했다가 품절 사태로 결제가 취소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티켓값도 폭등했는데요. 오는 구월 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손흥민의 홈 개막전으로 전망되는 샌디에이고 에프씨전 티켓도 치솟았습니다. 가장 저렴한 서포터즈 구역이 이백 달러 약 이십칠만 원에 달하고 중앙선과 가까운 좌석은 천오백 달러 약 이백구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좌석이 보통 삼백에서 오백 달러대인 점을 고려하면 최고 오 배 이상 뛰어오른 셈입니다. 향후 티켓값은 더 상승할 수 있는데요. 일반 좌석은 평소 삼십에서 쉰 달러대입니다. 손흥민 관련 영상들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엠엘에스 메이저리그 사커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손흥민이 데뷔전서 교체되는 사 분여짜리 영상이 하루도 안 돼 조회수 백만 건을 넘겼고 엘에이에프씨 에스엔에스에서 손흥민 데뷔전 영상은 구 시간 만에 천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프런트 오피스 스포츠는 손흥민의 기자회견 영상은 기존 엘에이에프씨 유튜브 채널의 영상 대비 구십 배 이상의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다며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는 물론 엠엘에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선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매체 디애슬레틱은 손흥민의 시카고전 이후 이천이십삼 년 메시 데뷔전이 엠엘에스의 새 시대를 알리는 서막처럼 느껴졌다면 손흥민 데뷔전은 이 년이 지난 지금도 엠엘에스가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일깨웠다고 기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소속팀인 엘에이에프씨 경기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국내 티비 채널에서 생중계됩니다.
케이티 이엔에이의 자회사이자 스포츠 전문 채널인 스카이스포츠는 추석 당일인 시월 육일 오전 열 시와 십삼일 오전 일곱 시에 엘에이에프씨 경기를 국내 티비 단독 생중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월 육일에는 엘에이에프씨가 애틀랜타 유나이티드를, 시월 십삼일에는 오스틴 에프씨를 상대합니다. 스카이스포츠는 지난 삼월부터 엠엘에스 국내 방영권을 확보하여 미국 현지 기준 일요일 밤에 펼쳐지는 Sunday Night Soccer 경기를 중계해 왔습니다. 엘에이에프씨를 포함한 매 시즌 삼십여 경기를 생중계하며 현재 국내에서 한국어 중계로 엠엘에스를 시청할 수 있는 유일한 채널입니다. 이번 엘에이에프씨 중계 이후에도 미국 엠엘에스 경기 중계 및 하이라이트를 매주 한국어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추석 연휴에 엘에이에프씨 경기가 Sunday Night Soccer로 편성되어 한국 시간 월요일 아침에 한국 해설진의 중계로 경기를 시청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평소 손흥민 선수의 경기와 엠엘에스 생중계는 오티티 플랫폼 애플티비의 엠엘에스 시즌 패스를 구매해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애플티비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엠엘에스와 십 년 중계권 계약을 체결하며 총액 수조 원을 지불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케이티 이엔에이 김호상 대표는 스포츠 전문 채널 스카이스포츠를 통해 드라마와 예능을 넘어 K리그와 엠엘에스를 비롯한 다양한 스포츠 콘텐츠까지 시청자들에게 제공할 예정이라며 앞으로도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풍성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의 손흥민 선수 영입은 엠엘에스의 세계화, 엠엘에스의 시장 확대, 엠엘에스의 발전을 위한 전략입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는 엠엘에스를 대표하는 얼굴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손흥민 선수의 가치와 영향력은 분명 엠엘에스 발전에 도움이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엘에이의 전체적인 목표는 엠엘에스의 세계화, 엠엘에스의 시장 확대, 엠엘에스의 발전입니다. 그러나 엘에이는 전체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엘에이에프씨의 세계화, 엘에이에프씨의 시장 확대, 엘에이에프씨의 발전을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엠엘에스 전체적인 성장은 엘에이에프씨의 발전 이후에 고려해야 할 과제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러한 목표를 위해 역대급 금액을 손흥민 선수에게 투자했습니다. 미국 프로스포츠는 지역색이 뜨겁기로 유명합니다. 즉, 연고지에서의 영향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연고지에서의 영향력은 팀의 생존과 직결됩니다. 미국의 대도시 엘에이에는 수많은 프로팀들이 있습니다. 엠엘에스에는 엘에이에프씨와 함께 엘에이 갤럭시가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엠엘비 엘에이 다저스와 엘에이 에인절스, 미국 프로농구 엔비에이 엘에이 레이커스와 엘에이 클리퍼스, 미국 프로풋볼리그 엔에프엘 엘에이 램스와 엘에이 차저스, 북미 아이스하키리그 엔에이치엘 엘에이 킹스 등 엘에이는 프로스포츠의 중심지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엘에이 지역을 먼저 지배해야 합니다. 상대적으로 역사와 전통에서 지역 라이벌 엘에이 갤럭시에 뒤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천십사 년 창단하여 이천십팔 년부터 엠엘에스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역사가 짧은 신흥 강호입니다. 반면 엘에이 갤럭시는 천구백구십오 년 창단하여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리그에 참가했습니다. 엘에이 갤럭시는 삼십 년의 역사를 자랑합니다. 인지도와 흥행 등에서 엘에이 갤럭시에 밀린 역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엘에이 지역을 지배하기 위해 손흥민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최근 성적은 엘에이에프씨가 엘에이 갤럭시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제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를 앞세워 엘에이 지역을 지배하는 데 가속도를 붙여야 합니다. 지역 축구 라이벌을 넘는 것이 엘에이에프씨의 최종 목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엘에이 지역의 일 등이 되어야 합니다. 현재 엘에이 지역을 주도하고 있는 클럽은 엠엘비 엘에이 다저스입니다. 엘에이 다저스의 힘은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 선수로부터 나옵니다. 오타니 선수는 엠엘비에서 신드롬을 일으키며 엘에이 다저스의 황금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넘어야 할 산은 엘에이 다저스입니다. 따라서 손흥민 선수의 라이벌은 오타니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